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스 공작기계 그 천안 지점장 조대희라고 합니다. 이번에 저희 하스는 이번에 한국 공작기계전 대비해서 머신센터하고 씨엔씨 선반 위주로 해갖고 오축 장비하고 삼축 장비, 인덱스 관련해갖고 이번에 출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저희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브이에프 쓰리 에스에스 장비는 고속가공기 장비로 해갖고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오 호기 장비에 속합니다. 그리고 주축 마력이 삼십 마력이며 알피엠은 만 이천, 그리고 엑스와이제트 스트로크가 각각 오백팔, 그리고 천십육, 그리고 육백오십이 되는 장비로서 어, 옵션은 주축 관통 시스템인 티에스 시스템하고 그리고 각종, 어, 워크 좌표하고 그리고 공구 길이, 공구 길이 보정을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윕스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 장비는 자동으로, 어, 툴 세팅하고 워크 좌표를 할 수 있는 모든, 어, 자동화 어떠한 측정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 시-, 장비입니다.